이 삶을 살다 보면은 상황이 언제나 창조가 돼요. 근데 그 삶 속에서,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직장에서나 내가 살아가면서 항상 뭔가 마음이 이게 건드려지면서 몸이 반응을 하잖아요. 감정이 느껴지면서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 반응을 한다는 것은 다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몸이 반응을 하는 겁니다. 에너지로 인해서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기분 좋은 에너지로 인해서 몸이 반응을 하면 당연히 나는 기분이 너무 좋겠죠. 몸이, 몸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겠죠. 근데 어떤 상황에서나 어떤 사람을 봤을 때 뭔가 불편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초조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미움이 올라오기도 하고 뭔가 감정이 막 뒤죽박죽으로 막 느껴지는 그런 상황이 창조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을 봤을 때 뭐가 마음이 많이 건드려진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마음 에너지 때문에 건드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보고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가 이 몸이 언제나 반응을 하니까, 뭔가가 항상 건드려지니까, 우리는 현실에서 살아가는 존재잖아요. 이 현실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언제나 상황이 만들어지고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언제나 이 몸이 반응을 하니까 너무 괴롭잖아요. 이 괴로운 마음, 힘든 마음, 이 마음 에너지를 버리려고 마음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진짜 진짜 마음 한번 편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우리는. 근데 이 마음이 편해진다는 것은 마음 에너지가 없어야 편해지는 겁니다. 마음 에너지가 가득한데 나는 절대 마음이 편해질 수가 없습니다. 마음 에너지가 있으면은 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마음 에너지 때문에 나는 진짜 어떻게든 나는 이 몸은 반응을 하게끔 돼가 있단 말이에요. 반응이 저절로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몸이 그렇게 반응을 하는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안 느끼려고 하죠. 근데 좋은, 좋은 기분이 들고 좋은 마음으로 이 몸이 건드려지면은 당연히 나는 너무나 행복하겠죠. 좋은 에너지로 건드려지면은 나는 더할 나위 없이 진짜 나는 행복한 상태가 되겠지만, 현실에서 건드려질 때는 다 내 안에 억눌러 놓은 그 마음 에너지, 미움으로 가득한 에너지, 분노로 가득한 에너지, 수치심으로 가득한 에너지, 슬픔으로 가득한 에너지, 뭔가 여기에 한이 가득해 있는 그런 에너지가 건드려지기 때문에 너무 괴롭고 너무 힘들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을 정말 어떻게든 안 느끼려고 회피하고 억누르고 무시하고 기분 좋은 것만 찾아가고 기분 전환을 하려고 하고 안 느끼려고 완전 이 의식을 다른 데다가 두죠. 이 감정 안 느끼려고 몸이 반응을 하는데 어떻게든 이 감정 억눌러 버리는데 급급하다는 거죠. 근데 내가 무시하고 안 보면은 이 에너지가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대로 나를 계속 괴롭힐 겁니다. 인정해 줄 때까지. 그래서 이 마음 에너지를 내가 알아차리고 인정하는 거거든요. 이 현실에서 나는 인정할 수가 있어야 이 마음 에너지를 치유해서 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 마음 에너지는 상처받은 마음이고 아픈 마음이거든요. 완전 버림받은 에너지라고. 인정을 내가 안 해줬기 때문에 버렸잖아요. 그래서 버림받은 마음 에너지죠. 그래서 이 마음은 분명히 현실에서 매 순간 이 몸이 반응을 한다는 거죠. 반응을 한다는 것은 에너지가 반응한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알아차림이 되고 그것을 인정을 할 수 있어야 또 에너지가 치유가 돼서 또 나가고, 이게 매 순간 나는 그런 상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뼛속 깊이 박혀있는 이 마음 에너지를 버릴 수가 있는 거지. 내가 뭐, 어? 몇 번 봤다고 했어, 몇 년 봤다고 했어, 마음 에너지가 버려지겠습니까? 이 마음 에너지는 골수의 뼛속 깊이 온몸에 가득한데요. 이 몸 자체가 에너지체예요. 그 에너지체라는 것은 관념체다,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관념과 내가 하나가 됐어. 이 몸을 이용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 관념이 마음 에너지인 거예요. 억눌러 놓은 마음 에너지. 내가 무시하고 안 봐줬던 에너지. 이게 분별하는 의식으로 살다 보니까 그렇게 억눌러 놓은 감정 에너지가 가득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좋은 에너지만 찾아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좋은 기분만 느끼려고 하고 행복한 감정을 찾아 살아가는 그런 존재거든요. 어떻게든 기분 좋고 행복한 감정만 느끼려고 하지, 내가 기분이 안 좋아지는 감정은 진짜 나는 외면하고 싶거든요. 절대 나는 안 느끼고 싶거든요.
하지만 이 현실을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 인간이니까 상황이 언제나 창조가 되고 어떤 사람을 보든 직장에 가서 일을 하든 무슨 내가 살아있는 한은 이 마음 에너지가 언제 어디서나 다 반응을 하고 이 몸 반응이 온다는 얘기예요. 이 몸 반응이 온다는 것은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몸 반응이 계속 오는 겁니다. 이 삶 속에서, 이 현실 속에서 계속 이 몸이 반응을 하기 때문에 나는 너무나 괴롭고 언제나 힘이 드는 그런 상태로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정말 쉬고 싶다. 힐링하고 싶다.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정말 잠만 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언제나 하면서 늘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이 몸이 계속 반응을 하고 에너지가 건드려지니까 이 에너지는 너무나 정말 무겁거든요. 너무나 힘들게 느껴지거든요. 기분이 안 좋아지는 그런 반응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 반응으로 내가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마음을 내가 얼마나 알아차리고 인정을 해주느냐. 그래야 내가 이 마음 에너지를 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몸이 반응한다는 것은 에너지가 있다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그 몸이 반응할 때마다 이 에너지를 알아차림을 하고, 알아차림을 하고 인정을 하고, 내가 인정을 함과 동시에 뭔가가 느껴지거든요. 이게 인정이 안 되면은 안 느껴져요. 그래서 이게 현실에서 매 순간 그것을 알아차리고 느낄 수가 있어야 된다. 언제나 건드려집니다. 우리는 성에너지가 중심이 돼가 있고 돈의 에너지가 중심이 돼가 있기 때문에 여자는 여성성을 쓰고 남자는 남성성을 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에너지가 굉장히 깊고 큰 사람은 남자만 보면, 여자만 보면은 이 몸이 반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에너지는 그것을 인정하고 드러내는 게 아니라 정말 너무나 수치스러우니까 본능적으로 숨겨버리고 아닌 척 하거든요. 이것을 자기 자신이 알아차리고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성에너지를 청산하려고 하면 오직 자기 자신을 봐야 되는 거고 자기 자신이 인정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그 누구가 진짜 해줄 수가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요. 오직 자기만이 아는 거거든요. 이것을 내가 얼마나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드러낼 수 있느냐. 다 수면 위로 떠올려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야 이 에너지가 인정을 했을 때 이게 수치심이 느껴지고 감정이 느껴졌어. 이 몸이 반응을 하면서 또 에너지가 나가고.
감정이 느껴지지 않으면은 절대 에너지는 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